아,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면 우리는 모두 함께 추락합니다. 조광한입니다. 오늘 저는 고장난 브레이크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고장난 브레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창원에서 세 명이 죽고 일곱 명이 다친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 원인은 브레이크 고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제주도에서도 똑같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세 명이 죽고 오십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최근 십 년 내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사고였습니다. 브레이크 고장은 이렇게 엄청난 재앙을 가져옵니다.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브레이크입니다. 왜냐고요? 고장이 나면 죽기 때문입니다. 시선을 지금의 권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태생적으로 권력은 질주 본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견제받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권력은 그렇게 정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합니다. 견제장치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견제장치가 없는 권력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가 됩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상상을 초월하는 재앙이 필연적으로 뒤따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브레이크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질주 본능을 가지고 있는 그 권력에 대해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기능이 바로 야당이고 언론이고 사법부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권력은 삼 대 정치특검과 그것도 모자라서 또 종합특검, 노란 봉투법과 상법 개정, 방송 삼 법 개정으로 방송장악, 검찰청 폐지, 대법관 증원법 등 사법붕괴 삼 법, 전과자가 대부분인 부적격 내각 인사 등 아나무인의 폭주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견제할 제도적 장치인 야당은 외면해버리고 언론에는 재갈을 물리고 있습니다. 입법부를 장악한 후 행정부를 접수했습니다. 마지막 보루인 사법부마저 종속시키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 생존의 안전장치인 브레이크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버리고 있습니다. 삼권 통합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사권 일체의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브레이크 장치의 절반은 육 개월 만에 망가뜨렸고 나머지 절반은 뽑아서 버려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김병기, 강선우, 정청래, 안규백, 김민석 등의 공천 뇌물 카르텔, 전재수의 통일교 게이트 의혹, 이혜훈 장관 후보자의 갑질과 비리에 대한 도덕성 마비 현상, 문진석, 김남국의 인사청탁 의혹, 나약한 여성의 아픔을 짓밟은 장경태의 성추행, 양, 목숨까지 버리게 한 양평 공무원의 강압 수사 등 수많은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을 잡기 위한 제대로 된 노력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계속되는 빨간 신호를 무시한 채 무서운 속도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단 한 건도 제대로 처리되고 있지 않습니다. 브레이크가 없거나 고장이 나면 멈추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멈추지 못한다면 언젠가는 충돌하거나 벼랑 끝으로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국가 붕괴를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정부 여당에 무엇을 기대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회생시키기 위해 목숨을 건 단식 투쟁을 하고 계신 장동혁 대표와 야당을 대하는 태도는 지금까지 보여준 민주당의 모습과 어제 국회를 방문한 청와대 정무수석의 궁색한 모습이 상징적으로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과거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야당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언어입니다. 과거에는 갈등이 크든 작든 그래도 여당은 야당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지금은, 지금의 여당은 아예 듣지조차도 않습니다. 이제 브레이크 복원의 마지막 보루는 국민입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국민들께 호소드립니다. 야당, 야당 기능 회복의 유일한 길은 국민의 사랑입니다. 물론 저희가 부족했습니다. 또 잘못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를 외면하신다면 국민과 국가의 안전과 생존을 위해 작동되어야 하는 브레이크는 완전히 없어지게 됩니다. 브레이크가 완전히 없어진 이후 우리가 겪어야 하는 최악의 사태는 우리의 미래 세대인 우리의 아들과 딸, 그리고 손자, 손녀가 고스란히 겪어야 할 고통이 될 수 있음을 깊이 고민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지금 무소불위로 폭주하는 권력을 견제하는 브레이크의 역할을 저희 당은 혼신의 힘을 다해 복원시키겠습니다. 국민의힘에게 국민의 힘을 보태 주십시오. 끝으로 앞으로의 더 큰 투쟁을 위해 장동혁 대표께서 이제는 목숨이 위태로운 단식 투쟁을 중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